자, 전국의 참돔타이라바 낚시를 사랑하시는 2750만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제가 한 가지 부탁을 좀 드릴게요. 뭐 어려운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뭐 돈 들어가는 건 아니고 좀 시간 되시는 분들은 씩 도와주시면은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게 이제 어떤 거냐? 자, 네이버에 히트마시 검색하시면은 네이버 TV가 또 따로 나옵니다. 네이버 TV 이제 히트마시 사이트가 또 따로 나오기 때문에 거기 가셔갖고 구독 버튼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먼저 좀 드릴게요. 이제 좀 본론으로 좀 들어가서 오늘 제가 좀 여러분들께 소개 아닌 좀 소개, 그리고 좀 전달 아닌 좀 전달 해드릴 만한 정보 라고 하긴 좀 뭐하고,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채비에 대한 간략한, 뭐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간략한 팁 부분과 그리고 앞으로 이 채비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보조할 수 있는 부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는 분들 다 아실 겁니다. 제가 항상 영상에서 가끔씩 몇 번씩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자칼에서 나오는 이제 backfire cap이에요. 이제 이거를 이제 원래는 기본 목줄로 된 바늘에 우리가 이제 타이 스커트를 장착을 할 때 사용을 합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뒷면에 이렇게 사용을 하라고 나와 있어요. 그게 이걸 이제 까보면은 이제 이런 조그만 알맹이, 노란색 구슬처럼 생긴 이 알맹이가 나오는데, 이거를 저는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우리가 주로 많이 사용하는 채비들 중에 가장 한 2년 전부터 핫했던 이 나카이튠입니다. 나카이튠. 나카이튠 채비예요. 네, 나카이튠 채비 파츠를 가만히 보시면은 이 끝에가 삐죽합니다. 삐죽한 상태에서 이 헤드와 계속 마찰이 일어나게 되면서 쇼크에 retrieve를 하고 바닥을 찍고 retrieve를 하면서 헤드와 채비 끝에 마찰이 계속 일어나게 돼요. 때로는 파츠에 묶었던 이 쇼크 라인이 옆으로 비틀어지거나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비틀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보완을 해주기 위해서 제가 사용을 하는 이제 backfire cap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장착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파츠를 포근하게 감싸줘요. 자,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포근하게 감싸주기 때문에 이 채비가 비틀어지거나 이 헤드와 마찰이 일어나면서 쇼크에 생길 수 있는 그 스크래치 같은 부분을 최대한 잡아줍니다. 막아줍니다. 네, 그래서 제가 보편적으로 요런 형태로 쟈칼 backfire cap을 주로 많이 사용을 해요. 자, 이런 형태로 이 파츠를 감싸주는데, 꼭 이 쟈칼 backfire cap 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그 이제 쿠션 고무 있잖아요. 우리 저렴하게 나오는 그 찌멈춤 고무라고 하나요? 그거를 안쪽에 넣어갖고 사용하셔도 전혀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제 저는 이 backfire cap을 주로 쓰는 이유가, 이렇게 넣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꼭 이 쟈칼 파츠를 위해서 만든 것 마냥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정확하게 쏙 들어가죠. 그래서 이건 지금 M 사이즈인데 L 사이즈는 좀 크고 M 사이즈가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쟈칼 backfire cap M 사이즈로 이렇게 나카이튠 파츠 삐죽한 부분을 보호해 주면서 사용을 해요. 근데 이렇게 쓰면서 제가 조금 약간 좀 아쉬웠던 부분이, 이 캡이 조금 더 쿠션감을 갖고 있으면 어떨까? 파츠 부분의 쇼크를 보호를 해주면서 동시에 헤드와 파츠의 마찰이 일어났을 때 그 부분을 이 가운데 제품이 조금 더 쿠션감이 있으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서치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이거를 좀 대용할 만한 것들이 좀 뭐가 있을까 서치를 좀 많이 해보고 이것저것 뭐 이런 그 쿠션 고무라든지 그런 것들도 많이 껴봤는데 이렇게 뭔가 좀 딱 맞는 듯한 느낌을 제가 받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사이트를 서치를 이렇게 막 해보다가 드디어 하나를 찾아냈습니다. 바로 암모나이트에서 나오는 거죠. 암모나이트에서 나오는 이제 스토퍼. 이것도 이제 쟈칼 백파이어 캡이랑 똑같은 용도예요. 원래는 목줄로 된 바늘에 스커트를 장착을 할 때 사용을 하는 용도는 쟈칼 백파이어 캡과 똑같습니다. 자, 이걸 뜯어보면은 똑같아요. 10개가 들어있어요. 10개가. 10개가 들어있는데 요거는 쿠션이 있습니다. 쿠션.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눌리면 눌려요. 쿠션이 있어요. 이걸 한번 장착을 해보면 마치 나카이튠 파츠를 위해서 만든 것 마냥 이렇게 딱 들어봤습니다. 여기에 이 헤드를 장착을 하게 되면 파츠에 연결되어 있는 틀어지지 않게 일직선을 유지해 줄 수 있게끔 잡아주는 역할과 더불어 쿠션감을 함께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여러분께 이런 용도로 사용을 할 수 있다라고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제 영상 중에 영상 보시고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것 중에 이제 가장 많았던 게 바로 요 장갑입니다. 장갑. 이 장갑 뭐예요? 어깨춤에 달려있는 이 장갑은 무슨 용도인가요? 이렇게 댓글로 물어봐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해요. 그 새벽 막 1시, 아침 7시에 막 문자로 장갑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발 근무 시간 외에는 좀 그런 질문은 좀 삼가를 좀 부탁을 좀 먼저 좀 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물고기 잡는 장갑이에요. 라이프 자켓에 옆에 걸어놓고 가시가 있는 물고기 잡았을 때 이 장갑을 이렇게 해갖고 고기 잡고 바늘 띄고 이런 식으로 다시 벗어놓고 하는 이제 그런 용도로 쓰는 장갑입니다. 앞으로 이거 물어보지 마세요. 저한테 이거 이 장갑 뭐냐고. 알았죠? 자, 오늘 영상은 뭐 얘기는 다 끝난 것 같아요. 이런 제품이 있다라고 좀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꼭 이것뿐만 아니라 찌멈치 고무를 이 안쪽 깊숙이 이 삐죽한 파츠에 쏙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렇게 쓰셔도 상관은 전혀 없습니다. 저는 좀 뭔가 이렇게 딱 맞는 듯한 좀 그런 느낌을 좋아해서 요거를 사용을 해요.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저는 좀 여러분들께 이런 좀 정보 아닌 정보 뭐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께 조금 더 좀 획기적인 아이템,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용을 안 하셨던 그런 부분들의 정보들을 조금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께 신상품 관련된 리뷰를 할 거예요. 지금까지 몇 개의 컨텐츠의 신상품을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을 좀 만들었는데, 제가 뭐 아직 구독자 수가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뭐 이렇다 할 뭐 이벤트 같은 거 많이 못했어요. 이제 앞으로 이거는 이제 신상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전에 있었던 거예요. 계속 나왔던 건데 아직까지 쓰시는 분은 없었죠, 이런 용도로. 그래서 이번에 히트마시 피싱에 입점을 제가 시켜놨고요. 앞으로 제가 이런 신상품 리뷰 영상을 하면서 아직 국내에 안 들어와 있는 타이라바 용품이라든지 나온 지는 출시는 됐지만 아직 국내에 없는 제품들을 좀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좀 여러분들께 그런 제품들을 사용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이벤트들을 앞으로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많이는 못 드려요. 저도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많이는 못 드리고, 한 세네 분, 세 분, 다섯 분 정도 이렇게 이벤트로 추첨을 해서 타이라바 제품 혹은 제가 리뷰를 하는 제품들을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리는 컨텐츠를 앞으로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히트마시!